액션 원 오른발 워 왼발 워 앵커스 오른발 비하인드 라 리커버 하시고 오른발 백 왼쪽으로 2분의 1턴 왼발 2분의 1턴 하시면서 왼발 첫번째 스텝 왼쪽으로 다시 3분의 1턴 하시면서 오른발 사이드 왼발 비하인드 오른발 사이드 왼발 크로스 오른발, 다시 2분의 1더 나중에 서왼발 포드 스텝. 왼발, 포드 망고. 포드 망고. 백. 오른발, 코스터 스텝. 백. 투게더, 포드. 섹션 투 카운트. And 1, 2, 3, 4, 5, 6, 7, 왼발 사이드 놓으시면서 9시 반이 되고, 자, 오른발 다시 사이드 놓으에서 12시 반. 왼발 크로스랑 리커버, 왼발 빅스텝, 오른발 맨날 리커버 하시고, 오른발 8분의 1턴에서 8시간 6, 7, and 8. 섹션 4, 힙펌 하시면서 2분의 1 왼발, 포즈스에 놓으시면서, 왼쪽, 오른쪽, 왼쪽. 힙펌 하시고, 다시 2분의 1더 하시면서, 힙펌 3번. 오른발, 2분의 1더 하셔서, 오른쪽 힙펌, 왼쪽 힙펌, 오른쪽 힙펌. 왼발, 프레스, 포 모드 놓으시면서, 프레스 하시고, 스윙 하시고, 세일러, 팔플레올 왼발, 비하에이 놓고, 아웃 시간 안 보고, 오른발, 사이드 놓고, 왼발, 포드 스텝. 여섯 시간. 섹션 포, 카운트. 원, 앤, 투. 쓰리, 앤, 포. 파이. 풀카운트 1, and and 1, 2, 3, 4, 5, and 6, 7, and 8 1, 2, 3, 4, 5, 6, 7, 8 1, 2 7n a 1 and 2 3 and 4 5 6 7n a 두번의 리스타트가 있습니다. 두 번째 월 끝나고 다섯 번째 월 끝나고 16 카운트 후에 스텝 체인지하고 바로 리스타트 섹션 2 1 2 3 and 4 5 6 7n a and 1 2 3 4 5 6 7 翻译。Bye.